자, 문재인이 어저께 일요일 부활절을 맞이해서 개소리를 했어요. 뭐 문재인 이 자식이 개소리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죠. 날이면 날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는데 뭐라고 했냐면 부활절을 맞아서 대한민국은 부활의 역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게 뭘 가지고 부활의 역사냐 하고 봤더니 식민지에서 해방을 부활했다는 거죠. 독재에서 민주주의를 부활했다는 거죠. 절대 빈곤에서 경제성장을 부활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한번 물어봅시다. 식민지가 지옥이었고 죽음이었다면, 해방이 부활이었다면 그 해방 누가 가져다 줬습니까? 그거 미국이 가져다 줬죠. 그러면 부활시켜준 게 미국이었습니다. 해방의 부활. 그런데 왜 문재인은 미국을 반대하나요? 미국을 왜 증오하나요? 우리를 식민지에서 해방 못하게 한 것은 중국 놈들이죠. 중국 놈들은 5,000년 역사 동안 한반도 땅을 늘 자기네 종처럼 속국처럼 부려먹었습니다. 5,000년 동안, 조선 500년 동안에도 늘 조선의 처녀들을 중국에 상납해야 했어요. 그래서 중국으로 간 조선 처녀들이 성노리개로서 엄청나게 인권 탄압을 받았습니다. 그런 중국 떼놈들을 문재인이는 왜 좋아하나요? 그러니까 이 문재인이가 왜 개소리 했냐고 제가 하냐면은 식민지에서 해방을 막게 해준 것은 미국인데 왜 반미를 하고 발광을 하느냐 이거죠. 독재에서 민주주의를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은 박정희 대통령님은 독재 안 하셨어요. 이승만 대통령님도 독재 안 하신 거예요. 왜 1945년 해방을 하고 난 뒤에 당시 대한민국 국민들이 문맹률이 책을 읽고 쓸 줄 아는 사람들이 10%밖에 안 됐습니다. 1945년에 글을 모르는 까막눈들이 90%였어요. 그 사람들 데리고 정치를, 민주주의라는 정치를 하려는 이승만 대통령님이셨던 겁니다. 그 당시 여론에서 70%의 남한 국민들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좋아했어요. 뭔지도 모르고. 그런 상황에서 민주주의를 한다는 게 쉽겠습니까?
그때 이승만 대통령님 때 문재인 같은 놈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이인영, 이해찬 같은 놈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김대중, 노무현 같은 놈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 많은 놈들을 제끼고 자유민주주의를 강단 있게 지켜낸 것은 그것은 강력한 리더십이었지 독재가 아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 자, 그 다음 거 먼저 할게요. 절대 빈곤에서 경제 성장을 한 게 부활이었다. 문재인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절대 빈곤에서 경제 성장 일으킨 분이 누구십니까? 박정희 대통령님이죠. 그럼 박정희 대통령님이 우리 국민을 부활시켜준 사람이에요. 문재인이 대한민국은 부활의 역사라고 말한 것처럼 경제성장이 부활이라고 문재인이 주장하고 있거든요. 그럼 박정희 대통령님이 부활을 일으킨 분이면 박정희 대통령님을 존중하고 박정희 대통령님에게 절을 해야지. 왜 박정희 대통령님을 욕하나요? 왜 박정희 대통령님을 독재라고 비난하나요? 앞뒤가 맞지 않지 않습니까? 자, 박정희 대통령님이 1961년 5.16 혁명으로 정권을 잡았을 때 대한민국은 농업국가였습니다. 농업국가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에 포항제철도 지금 없고 거기 다 논밭만 있다. 대한민국에 삼성전자도 없고 전부 논밭에서 여러분들이 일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에 현대자동차가 없이 여러분들 소달구지 타고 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거기에 무슨 경제성장이 나오겠습니까? 그런데 소달구지 타고 다니던 그런 나라를 포항 앞바다에 모래밖에 없던 그 포항 앞바다에 포항 제철을 세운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님이지 않습니까? 그거 그냥 착하게 얘기한다고 예쁘게 얘기한다고 거기에 모래밭에 포항 제철이 생기겠습니까? 거기에는 뭔가 강력한 리더십이 있는 거죠. 강력한 리더십이 있는 것은 독재가 아닙니다. 박정희 대통령님이 전라도 사람 죽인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이는 청와대를 꿰차기 위해서 문재인 주변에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뭐 문재인이 죽였다는 게 아니라 문재인이 고비마다 고비마다 정권을 잡고 권력을 획득하는데 그 주변에서 쓰러져간 그 시체 더미 위에서 문재인이 청와대 권력을 쥘 수 있었다라는 얘기죠. 노무현이 죽어서 문재인이 이득을 받죠. 세월호에서 학생들이 죽어서 문재인이 이득을 받죠. 시체 뜯어먹고 사는 게 문재인이다. 시체를 먹어야만 문재인이 삶의 활력소가 생긴다. 이렇게 말하는 인터넷 댓글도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오늘 대한민국은 부활의 역사라고 하면서 한 말을 보면은 겉은 그럴싸한데 이 말이 진정성이 있으려면은 미국에게 감사해야 되고 박정희 대통령님에게 감사해야 되는데 문재인이는 북한 김일성을 칭송하는 게 문제다라는 거죠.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